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요일은 스페인어의 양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다음 주면 벌써 크리스마스가 오죠. 저번에 우리 구 강에서 뭘 배웠나요? 바로 스페인어로 크리스마스 인사를 배웠습니다. 맞죠? Feliz Navidad. 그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위에 가셔서 한번 확인을 바로 해보시고 십 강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십 강에서는요, 스페인어로 새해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축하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은 올해 안으로 무료 워크북을 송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수요일은 스페인어 콘텐츠를 바탕으로 해서 내년 초에 이북을 출판합니다. 그래서 저의 영상과 이북과 함께 여러분들 스페인어를 더 재미있게 공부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곧 다가올 겁니다. 정말 열심히 책을 만들고 있어요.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Vamos. Mariela, feliz año nuevo. Feliz año nuevo, Iván. Le deseo mucha felicidad y salud en este nuevo año. Muchísimas gracias. Espero que consiga todo lo que quiera en el año nuevo. Muchas gracias. Que tenga buena suerte. Igualmente. Suerte. Mariela, feliz año nuevo. Feliz año nuevo, Iván. Le deseo mucha felicidad y salud en este nuevo año. Muchísimas gracias. Espero que consiga todo lo que quiera en el año nuevo. Muchas gracias. Que tenga buena suerte. Igualmente. Suerte. 자, 마리엘라, feliz año nuevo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리엘라가 바로, 마리엘라가 바로 친구 이름이에요. 그래서 마리엘라, feliz año nuevo. Feliz가 바로 행복한이란 형용사예요. Año는 바로 해, 년. 음흠, Happy New Year 이죠. 근데 nuevo가 바로 새로운이라는 뜻입니다. 자, 명사 año가 가운데에 있고 행복한 그리고 새로운이 쌍방으로 이렇게 쫙 수식을 해주죠. 그래서 행복한 새해입니다. 그래서 받아치겠죠. Feliz año nuevo, 이반. 이반은 바로 제가 포르투갈, 브라질에서 썼던 이름입니다. 이반. Feliz año nuevo, 이반. 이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e deseo mucha felicidad y salud en este año nuevo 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기서는 우선 쉬운 것부터 갈게요. Mucha felicidad, mucha felicidad가 felicidad는 행복이란 뜻이에요. 음흠, mucha는 많은, 음흠, 많은 행복과 y salud. 이 y는 그리고 그리고 salud는 건강이란 뜻이에요. 아, 많은 행복과 건강을 le deseo. 당신에게 내가 바랍니다. 당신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언제? En este año nuevo. En이 바로 전치사 뭐뭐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este는 지시대명사로서 이, 음흠, 이것 할 때 이, 이거를 뜻합니다. En este año nuevo, 이 año nuevo, 이 해, 그러니까 새로운 이 해에 너가 당신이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Muchísimas gracias. Muchísima는 mucha의 최상급 표현이에요. 진짜 고마운 게 아니라 너무너무 고마울 때 muchísima, 뭐, ísima가 붙습니다. Espero que consiga todo lo que quiera en el año nuevo. Espero que는 esperar, 뭔가 희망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Espero que, I hope. 아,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Consiga todo lo que quiera. 이게 바로 consiga는 conseguir라는 뜻이에요. Conseguir, 음흠, 뭔가 성취하고 뭔가 이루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Todo lo que quiera. Todo lo que quiera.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기를 희망합니다. 바랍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Todo 바로 everything 이란 뜻을, 모든 것을. 음흠. 근데 모든 것이란 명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형용사가 모든이란 형용사가 될 수도 있어요. Todo는 lo que quiera. 이게 바로 lo que quiera가 너가 원하는, 당신이 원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Todo lo que quiera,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Espero que consiga todo lo que quiera. 언제? En el año nuevo. En el año nuevo. 어, 여기서는 este가 아니고 el이 나왔네요. El이 정관사 남성형이에요. Año가 바로 year, 해라는 뜻이에요. 이번 년 할 때 년이란 뜻이 바로 año인데 이건 남성형이기 때문에 el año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은 nuevo니까 en el año nuevo, 새로운 nuevo 형용사를 가지고 있고 en el año nuevo의 형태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음흠. 새해에는 당신이 원하는 걸 모든 것을 이루길 바랄게요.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Muchas gracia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Que tenga buena suerte. Que tenga buena suerte. Que tenga buena suerte. 라는 표현이 있어요. Que tenga, 무엇을 가지세요. 음, 너가 갖기, 가졌으면 좋겠어요. 라는 뜻입니다. 음흠. Que tenga buena suerte. Suerte가 바로 luck, 행운이란 뜻이에요. 행운. 근데 suerte는 행운이란 뜻인데 여성형 명사예요. 그래서 좋은 운을 가지길 바란다, 행운을 가지길 바란다고 해서 buena가 바로 여성형 형용사. 음, buen는 남성형이고 buena는 여성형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buena가 suerte를 수식해줍니다. 음흠. 그리고 que tenga buen día라는 표현도 있어요. Que tenga buen día. Día는 바로 하루, 일이란 뜻이죠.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할 때는 que tenga buen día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que tenga buena suerte라는 표현은 행운을 빕니다. 진짜 진짜 행운을 빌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답할 때 igualmente 마찬가지예요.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Suerte, suerte도 행운을 빌어요. Good luck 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와우. 네, 오늘의 표현은 간단하게 이렇게 끝이 났어요. 여러분, 왜 스페인어를 공부하시나요? 스페인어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면은 이십 개국이 넘는 국가들을 여행하실 때 스페인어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 여행하실 수 있어요. 저는 영어, 포르투갈어, 스페인어를 하잖아요. 그래서 미국, 캐나다, 멕시코, 브라질, 그리고 쭉 중남미 모든 곳을 돌 수 있습니다. 중남미에서 브라질은 포르투갈어를 사용하고요. 나머지 국가들은 스페인어를 쫙 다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스페인어를 공부하면 전 세계 이십 개국이 넘는 국가들의 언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와 스페인어를 하게 된다. Wow. Amazing, right? 진짜 amazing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국가들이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스페인어 공부는 정말 매력적이고 특히 중남미나 스페인 여행하실 때 너무나도 좋고요. 스페인어를 잘 하시게 되면 포르투갈어와 이탈리아노, 이탈리아어, 이탈리아노를 쉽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네. 아무쪼록 오늘 표현 꼭 다시 복습해 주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워크북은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꼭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년에도 스페인어를 가르치고 기존 사업을 확장시키고 그리고 신규 사업을 통해서 더 많은 꿈들을 이뤄나갈 계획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살아있는 그런 스토리들, 그리고 열정적인 이야기들, 행복과 때로는 슬픔을 나눌 수도 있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유튜브 채널 올해 그리고 내년에도 인사드리기로 저는 결심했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